샬롬. 오늘도 갑자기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나누려고 준비한 것이 아니고 제가 매일 하고 있는 묵상을 블로그에 공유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이 은혜가 돼서 묵상 내용을 그대로 녹음합니다. 오늘 본문이 룻기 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식사할 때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에게 곡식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리매 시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오늘 어디서 주웠느냐? 어디서 일을 하였느냐? 너를 돌본 자에게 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 룻이 누구에게서 일했는지를 시어머니에게 알게 하여 이르되 오늘 일하게 한 사람의 이름은 보아스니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자기 며느리에게 이르되 그가 여호와로부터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는도다 하고 나오미가 또 그에게 이르되 그 사람은 우리와 가까우니 우리 기업을 무를 자 중에 하나이니라 하니라. 모압 여인 룻이 이르되 그가 내게 또 이르기를 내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너는 내 소년들에게 가까이 있으라 하더이다 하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너는 그의 소녀들과 함께 나가고 다른 밭에서 사람을 만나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라 하는지라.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보아스는 룻에게 식사할 때도 불러 빵을 먹게 하고 빵 조각에 식초를 찍어 먹게 하는 등 계속해서 친절을 베풀고 있습니다. 빵을 같이 나누는 것은 형제의 가족으로 대우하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식사할 때 일하는 자들과 함께 먹으며 가족처럼 대했던 것인데 이제 막 알게 된 룻도 그 자리로 불러서 은혜를 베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식초는 호메츠입니다. 발효된 것을 가리키는 하메츠에서 나온 것입니다. 발효된 음식은 입맛을 돋우고 먹는 즐거움을 줍니다. 유월절 만찬에 포함된 포도주 역시 발효된 것으로서 별 맛이 없는 무교병과 함께 먹을 때 즐거움을 더하는 역할을 했을 것으로 봅니다.
율법에는 유월절 규례에 포도주가 들어가지 않지만 예슈아께서 지키신 유월절이나 오늘날 유월절 의식과 성찬에 포도주가 빠지지 않는 것은 그들이 빵을 식초에 찍어, 찍어 먹었던 것에서 출발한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물론 포도주는 상징하는 의미들이 있습니다. 포도주는 예슈아의 피를 상징하기도 하지만 즐거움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유월절이라는 절기는 슬픔과 기쁨, 고난과 해방의 두 가지 대비되는 감정과 상황이 동시에 기념되는 특별한 절기입니다. 유월절을 기점으로 상황이 전환되는 매우 중요한 절기입니다. 흠없는 어린 양 되신 예슈아께서 내 대신 고난과 죽임을 당하셨던 것에 대해서는 슬픔과 아픔을 느끼며 죄에서 돌이키며 마음을 정결케 해야 하는 한편 예슈아께서 행하신 바로 그 일로 인해 내가 자유와 해방과 새 생명을 얻게 되었으니 기쁨과 감사가 있는 절기입니다. 보아스가 일꾼들과 함께 그리고 룻과 함께 떡을 떼고 초를 찍어 먹는 장면이 예슈아의 살과 피를 나누는 장면과 오버랩됩니다. 보아스는 볶은 곡식도 주었고 룻은 배불리 먹고 남았습니다. 배불리 먹고 남는 장면은 예슈아께서 오병이어 표적을 행하셨을 때도 나타납니다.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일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슈아께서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임을 나타내는 표적, 사인입니다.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가 그림자라면 그 실체이신 예슈아께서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생명의 빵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빵집 베이틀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베이트는 집이고 레헴은 빵입니다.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 되시기 위해 빵집에서 나, 나신 것입니다. 그 오병이어 표적 때 주님은 사람들에게 빵과 물고기를 원대로 주셨고 그들은 배불리 먹었고 남은 것이 열두 바구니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아스와 일꾼들의 식사 자리에서도 보아스는 원대로 먹게 했고 룻은 배불리 먹고 남은 것을 시모에게 갖다 줄 수 있었습니다. 보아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백성으로 메시아의 계보에 등장했을 뿐 아니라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형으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 보아스는 또 소년들에게 명하여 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곡식 다발에서 일부러 조금씩 뽑아버려 줍게 하라고 말합니다. 은혜를 베풀면서도 드러내지 않고 후하게 베푸는 모습입니다. 제가 시골로 오고 나서 이삭 줍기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 오늘날 한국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삭 줍기는 성경적인 것과는 매우 다릅니다. 농사가 자급의 목적이 아니라 생업인 농촌에서 이삭 줍기는 모든 수확이 다 끝난 뒤에 남겨진 것들, 즉 상품성이 떨어져서 필요하지 않은 작물들을 남들이 가져가게 하는 것입니다. 수확을 위해서도 인건비를 많이 사용해야 하니 상품성 떨어지는 작물을 다 수확하고 선별 작업까지 해서 노동력을 낭비하는 것보다 상품성 있는 것만 수확한 뒤에 남겨두면 필요한 사람들이 스스로 가져가게 하는 것이 더 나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삭을 남겨두라고 명하신 것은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에는 이웃의 포도원에서 배불리 먹어도 되지만 그릇에 담지 말고 이웃의 곡식 밭에서 이삭을 따도 되지만 낫을 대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배고픔을 해결하는 목적으로 그 자리에서 먹는 것은 가능하지만 싸들고 가서 먹을 생각으로 그릇과 낫을 가져가서 거둬들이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네가 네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그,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담긴 명령들을 볼 때 저는 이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긴다는 것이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다른 어떤 우상들과 비교 불가이신 독보적으로 완전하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런 명령들을 왜 사람들이 족쇄로 여기고 속박으로 느끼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만큼 다른 영혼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는 차등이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렸다면 하나님의 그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을 다른 사람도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들은 모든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자비와 긍휼이 가득가득 담겨있는 말씀들이니 거부할 수도 없고 저항할 수도 없습니다. 거부하고 저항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죄성, 탐욕과 이기심 때문이지 하나님의 계명이 잘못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권력을 쥐거나 높은 위치에 있으면 가족이나 지인을 봐주고 특혜를 주는 경우가 허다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나를 편향되게 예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때 저는 하나님의 사랑에 더욱 큰 신뢰를 느끼게 됐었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조금 불공평하더라도 내 편을 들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행하지 않으셨고 저는 그런 하나님이 정말 존경스럽고 멋지고 신뢰할 만한 분임을 고백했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그분의 공의는 치우침이 없고 그분의 자비는 차별이 없습니다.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이삭을 남겨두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억지로 눈 가리고 아웅하듯 지키는 것이 아니라 보아스는 곡식 다발에서 일부러 조금씩 뽑아버려서 줍게 하라고 명합니다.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 인자와 진리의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안 기뻐하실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계명을 족쇄로 여기지 않고 자발적으로 행하는 것은 그분을 참으로 경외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주운 것이 보리 한 에바쯤 되었습니다. 한 에바는 십 오메르입니다. 오메르는 한 사람이 하루 먹을 식량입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거둘 때 한 사람의 한 오메르씩 거두었고 육 일째에는 안식일을 위해 두 오메를 거두었습니다. 초실절부터 매일 한 오메르씩 세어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오순절입니다. 룻이 수고해서 거둔 양식은 어머니와 함께 며칠을 먹을 수 있는 분량이었습니다. 부족함 없이 넘치도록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공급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해외에서 정말 가난하게 살 때도 먹을 것이 없어서 걱정한 적은 없었습니다. 돈이 없어서 사고 싶은 음식을 못 살 때는 많았지만 그것이 서럽거나 비참하다 생각된 적이 없었고 가난한 상황엔 가난한 대로 이유가 있으리라 믿고 만족하며 자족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먹고 싶은 게 있을 땐 주님께 중얼중얼 말씀드리면 다 먹여주셨습니다. 외식이라는 것을 꿈도 꾸지 못하던 시절에도 누군가를 보내셔서 호사를 누려보게도 하셨습니다. 돈이 넉넉하게 있어서 내가 먹고 싶을 때마다 사 먹을 수 있는 것보다 내가 사 먹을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먹여주시는 것이 훨씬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먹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니 배 골치만 않으면 만족했고 하나님은 단 한 번도 굶게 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어디서 일했는지 물었고 룻은 보아스의 밭에서 일했다고 대답합니다. 나오미는 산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 베푸는 보아스를 축복합니다. 산자에게 은혜 베푸는 사람은 있지만 죽은 자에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은 드뭅니다. 죽은 자의 유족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 죽은 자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나오미와 룻에겐 남아있는 남자가 없기 때문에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은 뭔가 돌려받을 것을 기대하며 계산적으로 행하는 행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도움이 필요한 자들이고 갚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베푸는 선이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상 주시는 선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이 말씀 때문에 저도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애썼습니다. 세상은 그리고 세상에 속한 기독교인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섬기기보다 부유한 목사님을 섬기기 원하고 부유한 교회에 헌금하여 인정받고자 하지만 그것은 다 이미 갚음이 된 것이라 하늘의 상이 없습니다. 제가 받는 섬김 역시 제가 제물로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저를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늘의 상이 있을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받아왔습니다. 제가 사역자가 되기 전에도 도움이 필요한 곳에 재정을 흘려보내는 일을 하던 것을 아는 중국 자매가 믿음이 별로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저에게 고백했던 말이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섬겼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 삶에 계속 공급하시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구제와 공의를 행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갚으실 것을 알지도 못했고 제가 선교사가 될 것을 알지도 못했지만 믿음 없는 중국 자매가 보고 느낀 것은 사실이고 저는 저 나름대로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깨닫게 됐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섬김이 거래나 계산적인 행위가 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흘려보내는 곳과 흘러 들어오는 곳이 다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에게 붙여주시는 가난한 자를 섬겼고 저에게 필요한 재정은 제가 생각할 수도 없는 곳에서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그 타이밍도 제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맞춰진 적이 참 많았습니다. 저는 가진 게 별로 없으니 저보다 가난한 자들을 작은 것으로 섬겼는데 주님은 큰 것으로 갚아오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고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을 기대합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뭔가 보상을 기대하며 베푸는 계산적인 행위는 스스로 갚음받기 위해 하는 것이니 하나님께서 갚으실 일이 없지만 갚음받을 수 없는 선행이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과 결단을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저는 그런 하나님을 많이 경험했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에 당장 갚음이 있고 없고에 관계없이 하나님께서는 제 행위대로 언젠가 다 갚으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기 위해 씨름을 합니다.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알기까지 씨름하고 안 뒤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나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에 있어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육신을 죽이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나오미의 입에서 기업 무를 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동사는 가알이고 그런 사람은 고엘입니다. Redeem, avenge라는 뜻입니다. Redeem은 다시 사들이거나 몸값을 주고 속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감옥에 갇힌 나를 위해 속전을 내고 빼주는 사람이 고엘입니다. 또한 살인한 자에게 복수를 해주는 사람이라는 의미에서 고엘은 복수자이기도 합니다. 스스로 건질 수 없는 사람을 대속해주는 역할은 공의의 측면이고 살인한 자에게 보복해주는 것은 정의의 측면입니다. 종으로 팔렸을 때나 재산을 팔았을 때 그것을 대신 사들여 속해주는 것이나 죽은 자를 대신하여 복수해주는 것은 다 가장 가까운 친족의 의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업 무르는 자 고엘은 가장 가까운 친척입니다. 보아스는 엘리멜렉 집안의 가까운 친척으로 기업 무를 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가까운 친척에서부터 먼 친척으로 그 책임이 넘어갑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가 되는 것은 예슈아께서 우리 기업 무를 자가 되심을 나타내는 예표입니다. 예슈아께서 우리를 대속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삼 편 사 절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호세아 십삼 장 십사 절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오십팔 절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그 책임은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있는 것이니 예슈아께서 우리를 죄의 종된 몸에서 속해 주시기 위해 취하신 신분이 사람의 아들인 것이고 친히 우리의 큰 오빠 맏형 신랑 되어 주셔서 우리를 속하신 것입니다. 예슈아께서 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를 속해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습니다. 천하의 고아와 같은 존재로 전락해버린 인간들을 구속하시기 위해 유일한 고엘 되시는 예슈아께서 자기 생명을 버려 속해 주신 것입니다. 예슈아께서 우리를 속해 주시는 고엘이 되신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우리가 잃어버린 기업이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예슈아께서 자신의 생명을 값으로 지불하시고 되사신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잃어버렸으나 원래 우리에게 있었던 생명, 그리고 하나님 나라 에덴을 되찾아 주시기 위해서 생명을 값으로 지불하셨습니다. 그것은 원래 우리에게 있었던 것이나 죄의 종이 되면서 잃게 되었던 것이므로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값을 지불해야 하는데 우리 스스로 되사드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예슈아께서 지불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희년이 선포될 때 그리스도를 믿고 전심으로 그분을 따라 걸어간 그분의 참된 제자들, 그분의 동생들은 잃었던 기업을 다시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 속히 오셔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잃었던 기업을 차지하여 영원히 거기 거할 것입니다.
예슈아께서 그러셨듯 고엘은 자기 부인이 필수입니다. 고엘은 자기를 위해 기업을 무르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필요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기 위해 기업을 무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아스는 그것을 감당한 것입니다. 엘리멜렉의 가족은 성읍 안에 있는 집을 빼고 모든 전답을 다 팔아치우고 모압으로 떠났던 것 같습니다. 성읍 안의 집은 팔면 일 년 이내로 사들이지 않으면 영원히 산자의 기업이 됩니다. 그들은 떠난 지 십 년쯤 되었으니 가옥을 팔았다면 거할 곳이 남아있지 않았을 것이고 그들이 돌아와서 거할 곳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집만은 남겨놓고 간 것으로 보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성벽 있는 성내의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일 년 안에는 무를 수 있나니 곧 그 기한 안에 무르려니와 일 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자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나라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살기 위해서는 가옥은 필수지만 가옥만으로는 가문이 이어져 갈 수가 없습니다. 생계를 해결할 전답이 있지 않고는 그 가문이 끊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업, 즉 상속받은 땅은 반드시 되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팔아치우고 이방 땅으로 간 엘리멜렉의 선택이 안타깝습니다. 오늘날도 먹고 살기 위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팥죽 한 그릇에 팔아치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보다 눈앞에 보이는 팥죽 한 그릇이 더 소중한 사람들이 주님을 믿는다 하며 구원받았다는 착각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깝고 속이 상합니다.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의 밭에서만 일하라고 권합니다. 나오미가 소망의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과 함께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두 가지 암시가 있습니다. 첫째, 그들이 베들레헴으로 돌아가서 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에 대한 것입니다. 보리추수 시작되는 무렵에 베들레헴으로 돌아갔는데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의 시간이 이 말씀의 시간적 배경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칠절기는 크게 삼절기로 통합되는데 여기 배경에 유월절, 초실절, 무교절과 칠칠절까지 사절기가 시간적 배경입니다. 유월절은 무교절 칠 일 중에 첫 시작인 일부이고 초실절은 무교절 중간에 낀 절기로 보리 수확의 첫 열매를 올려드리는 절기이며 첫 열매 되신 예슈아의 부활을 예표하는 절기입니다. 이 세 절기 전에 보리 수확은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절기 때에 빈손으로 여호와 앞에 나아가지 않고 주신 것을 감사하며 예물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에 도착한 것이 보리추수 시작할 때라고 했으니 곧 있으면 보리추수가 마무리되어 봄절기를 맞을 때입니다. 밀추수는 오순절 전에 마무리되어 감사 예물로 드리게 됩니다. 초실절에서 오순절까지는 오십 일이고 오순절 무렵까지 룻이 나오미와 함께 거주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밀추수를 마치고 오순절 무렵에 룻과 나오미의 기업이 무른 바 되었고 그들은 고난의 삶에서 해방되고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룻은 보아스와 결혼하여 나오미와 함께 거하지 않게 됩니다. 이런 반전의 역사가 일어난 기간은 보리추수 시작할 때부터 밀추수 마무리될 때까지 육칠십 일 정도의 기간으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무일푼으로 돌아온 나오미, 인생의 쓴맛을 다 본 뒤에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하고 기업의 땅에 돌아와서 자신을 나오미가 아니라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했었습니다. 나오미가 다시 기쁨이라는 의미의 나오미의 삶을 되찾기까지 걸린 시간은 두 달 남짓한 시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방식으로 급속도로 일하십니다. 오십은 희년, 해방, 자유에 관계된 숫자입니다. 완전한 희년은 속죄일에야 선포되지만 속죄일까지 가기 전 오순절에 한 차례의 영적인 해방이 이루어집니다. 유월절을 통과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분이 세탁된 사람들은 짧은, 짧은 기간 안에 오순절을 맞이하여 성령께서 주시는 자유와 해방 속에 새 삶을 누리게 됩니다. 칠절기를 크게 삼절기로 볼 때 봄절기는 나를 위해 돌아가시고 내 죄를 속하신 예슈아를 만나 그분을 믿고 그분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절기입니다. 초실절로부터 오십 일 후 찾아오는 여름절기 오순절은 성령을 받는 절기입니다. 성령이 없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들어갈 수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뜨거운 여름을 지나면서 최종 추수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성령과의 연합은 필수입니다. 추수 전 뜨거운 여름, 즉 큰 환난의 때는 성령과의 연합 없이 통과할 수도 없고 열매가 익을 수도 없습니다. 성령을 받지 못하고 환난을 만난다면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을 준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년이 오기 전에 그날을 준비하기 위해 성령을 받아 신부 단장을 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오순절 성령을 받는 절기가 초림절기인 봄절기와 재림절기인 가을절기 사이에 있는 이유입니다. 가을절기는 재림의 절기입니다. 완전한 희년은 가을절기 중 속죄일에 선포되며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이루어집니다. 예수를 믿고 고엘 되시는 그분을 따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 사람은 성령을 받아 성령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되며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혹은 자신이 거둬들여질 때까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야 합니다. 이 절기들은 참 이스라엘의 믿음의 여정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이스라엘로 접붙여진 자들로서 이 절기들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준비되어야 합니다. 사월 오일 저녁 유월절을 시작으로 무교절이 시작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룻기를 좀 편안한 상황일 때 묵상하고 싶었는데 사사기에 이어 룻기를 묵상하라는 말씀을 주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룻기를 묵상하고 있는데 은혜가 참 큽니다. 여호수아 묵상할 때 레위인에게 주시는 기업을 약속하신 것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이 시즌에 여러 가지로 분주하고 마음이 복잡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 말씀 묵상에서 힘을 얻기 위해 씨름하고 있다 보니 룻기를 통해 부어지는 은혜가 참 큽니다. 오늘 말씀에 너무 은혜가 되기도 했고 말씀을 묵상하는 삶으로 초대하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갑자기 나누게 됐습니다. 따로 준비한 것이 아니고 제가 매일 하는 묵상을 그대로 녹음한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말씀만 있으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한다면 반드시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광야에서 매일 한 오메르씩 만나를 거두어 먹었던 것처럼 오순절까지 매일 한 오메르씩 세어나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성령을 받기까지 매일 한 오메르씩 영적 양식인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묵상책을 가지고 성령을 받은 이후로도 매일 한 오메르씩 주님 오시는 날까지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묵상책을 가지고 진도에 맞춰서 해도 좋고 제가 블로그에 공유하는 말씀 본문을 가지고 진행해도 좋습니다. 묵상책에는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그런 것을 참고하지 않고 묵상해야 합니다. 저는 가능한 대로 매일 블로그에 묵상을 올리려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늘 나눈 룻기를 진행 중인데 제가 하는 말씀을 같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블로그를 참고하셔서 진도에 맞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난 뒤에 저의 묵상 나눔을 참고하시면 약간의 도움이 있을 것입니다. 매일 만나를 먹으며 생명의 빵 되시는 예수님과 연합하고 매일 오메르를 세며 성령을 기다려 성령과 연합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